안녕하세요. 저는 새로운 도전에 언제나 즐길 준비가 되어 있는 예비 모델테이너 25살 김민진입니다.
대답하는 시간은 3초 안에 답변하셔야 되고 아니면 편집.
네. 네. 네.
그리고 10초 찬스라는 게 있어요. 10초 찬스 외치면서 대답을 하시면 10초 동안 편집이 안 될 거예요.
추천스. 네. 아, 네.
갑니다. 취미는?
드라이브?
특기는?
윙크?
패션의 완성은?
몸매?
최애 음식은?
곱창, 닭발, 족발, 햄버거? <laughs>
지금 가장 두려운 것은?
없음.
최애 스타일은?
딱 붙는 스타일.
발라드, 댄스, 힙합, 트로트.
댄스.
살짝 보여주세요. 난 너무 예쁘다?
멋지다.
Cute, 섹시.
Cute.
이 부분은 자신 있다. 목 위에, 목 아래.
목 위아래?
그래도 가장 이곳은 나는 자신 있다.
허리. 허리가 제 장점입니다.
나의 콤플렉스는?
얼굴이다. <laughs>
마음에 드는 이성이 눈앞에 있다면 눈티 아니면 애교.
눈을 피한다.
왜 모델이 되고 싶은가요?
사람들 앞에 있을 때 제일 행복하다.
나의 롤모델은?
장윤주.
이유는?
자신감 있고 인성이 엄청 좋다.
나를 위협하는 최고 경쟁 상대는?
나다. 네.
이유는?
내 멘탈을 이겨내는 게 제일 힘든 거라서.
대회 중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?
멘탈이 자꾸 무너질 때.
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에게 영상 메시지.
엄마 사랑해.
내가 걷고 싶은 길은 꽃길, 돈길.
꽃길.
이유는?
돈보다 하고 싶은 일이 더 중요하다.
상금을 탄다면 어떻게 쓰실 건가요?
일단 엄마한테.
더 솔직하게는?
차 바꾸기? <laughs>
15초 동안 자신을 홍보하시면 됩니다.
제가 지금까지 방송에서 섹시한 모습, 귀여운 모습, 예쁜 모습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